황혼육아.
이거 받아라.
시어머니가 던진 서류를 보고 며느리와 아들은 경악한다. 대체 뭘 본 걸까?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한 달 전.
나는 맞벌이 아들 부부 대신 삼 년째 손주를 키우고 있다. 아파도 다쳐도 며느리 눈치부터 봐야 했다.
어머니 오늘도 야근이에요.
엄마 회식이라서요.
그렇게 말하고 아들과 며느리는 퇴근 후 만나 집 앞에서 저녁도 먹고 둘만의 시간을 보냈다. 마치 신혼처럼. 나는 매번 그걸 보고도 모른 척 눈 감아 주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손주가 내가 한눈 판 사이 다치고 말았다.
어머니, 아니 뭐 하셨길래 애를 방치하신 거예요? 믿고 맡겼는데 정말 너무 서운해요.
엄마, 애들 잠깐만 한눈 팔아도 위험한 거 모르세요? 또 드라마 보신 거예요?
서러웠다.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분노가 치밀었다. 다음 날 아무 말 없이 나는 서류를 꺼냈다.
보육비 정산서. 무급 황혼육아 삼 년 야간 주말 병간호. 총 팔천만 원.
이건 너희가 공짜로 쓴 내 인생이다. 앞으로 육아는 부모인 너희들이 책임지고 직접 해. 그렇게 나는 뒤도 안 보고 집을 나왔다.
문이 닫히고 남은 건 정산서 한 장. 아들과 며느리는 멍하니 허공만 바라본다. 참아준 시간은 언젠가 갚아야 한다. 오늘 이야기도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